열정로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뉴홈의 사전청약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유월 동작구 수방사야 등 천구백팔십일 호가 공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올해만 총 일만 칠천육십 호 정도로 확대해서 공급할 예정이라고 국토교통부가 발표를 했습니다. 자, 유월 구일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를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분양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 따끈따끈한 공공분양의 사전청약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 사전청약 공급 계획인데요. 이월, 구월, 십이월 이렇게 나눠서 분양할 예정이고요. 아, 최근에 추가된 물량이 있습니다. 이 진하게 볼드 처리된 곳들이요. 바로 예, 최근에 추가된 물량들인데요. 요 곳들까지 예, 쭉 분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성동구치소하고 면목행정타운은 사업계획 변경 등으로 올해 사전청약 물량에선 제외됐다고 합니다. 성동구치소가 워낙 입지가 좋아서 많은 분들이 예, 기다리셨을 텐데 일단 올해는 분양 안 한다 이렇게 참고하십시오. 자, 나눔형, 선택형, 일반형으로 나뉘는데요. 자, 이 이번 윤석열 정부 들어서 공공분양이 획기적으로 개편이 됐습니다. 그 개편된 영상을 제가 지난 시월 이십육일 예, 대책이 발표됐을 때 찍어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란에 걸어놓을 테니까 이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은데요, 여러분. 자, 제가 간단하게 나눔형, 선택형, 일반형을 소개해 드릴게요. 나눔형은요, 어, 말 그대로 시세차익을 나누는 형태입니다. 분양가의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분양을 하는데요. 싸게 분양하는 만큼 정부와 수익을 쉐어하는 구조입니다. 추후에 매도했을 시 당첨되신 여러분들은요, 칠십 퍼센트 시세차익을 갖게 되고요. 삼십 퍼센트는 정부하고 나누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게 신혼희망타운에 약간 변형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신이타 같은 경우는 최대 이제 오 대 오로 나눴는데 이거는 조금 더 예, 바뀌어서 정부 삼십, 여러분들이 이제 칠십으로 예, 시세를 보장받게 됩니다. 어, 개인적으로 좀 시세를 나눈다는 거는 양도세 비과세라는 제도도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어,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용 모기지로요. 저금리로 최대 사십 년 동안 예, 최대 오억 원까지 빌려준다고 합니다. 자, 선택형은요, 여러분, 일단 임대로 거주하시다가 나중에 분양받는 형태입니다. 육 년간 임대 거주 후 분양을 받을지 말지를 선택할 수 있어서 선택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분양 시 전용 모기지 나눔형하고 동일하게 저렴한 예, 저금리 대출을 이용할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고요. 자, 일반형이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계신 공공분양의 형태가 그대로 일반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정부하고 시세를 예, 나누지 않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매도하실 때 시세 차익이 난다면 온전히 여러분들이 그 시세 차익을 겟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분양가는요, 주변 시세보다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예, 저렴하게 분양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이제 일반 모기지, 디딤돌이라던가 예, 보금자리론 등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윤석열표 공공분양이 이렇게 나눔형, 선택형, 일반형으로 세 개로 다 세분화돼서 이제 공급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파악하시고요. 여러분들의 목적에 맞는 이 상품을 잘 넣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지도를 한번 가볼게요. 자, 사전 청약 공급 위치도인데요. 자, 초록이, 예, 녹색이 어, 유월에 분양할 겁니다. 동작구 수방사, 그 다음에 안양시 매곡, 그 다음에 남양주 왕숙이 유월에 분양할 예정이고요. 구월에는요, 네, 하늘색, 파랑색이죠. 파랑색들이 분양할 예정이고요. 십이월에는 이제 노랑색들이 분양할 예정입니다. 자, 요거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입지가 있으시면은 놓치지 않고 청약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다시 이 표로 와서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역이 있는데 그게 뭐 나눔형인지 선택형인지 일반형인지도 여러분들이 꼼꼼히 체크해 보시고 청약을 넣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제 일반형을 좀 저희 수강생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왜냐면 일반형은 시세 차익을 정부와 쉐어하지 않고 온전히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그 다음에 세금에 꽂힌 비과세까지 혜택을 받으신다면은요, 큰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일반형을 꼼꼼히 공부하시고 청약 넣는 거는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동작구 수방사에 정말 관심이 많습니다. 이 서울 안에서 공공분양이 굉장히 귀한데 일반 분양으로 공급되는 형태가 동작구 수방사, 그다음에 이제 성동구치소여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는데 이제 성동구치소 같은 경우는 분양 시기가 밀렸습니다. 내년으로. 그래서 유월에 뜨거운 감자 동작구 수방사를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고 예, 기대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제 구월 같은 경우는 서울은 없습니다. 구리갈매 역세권 삼백육십오 호, 인천계양 육백십팔 호, 그 다음에 십이월에는 대방동 군부지, 어, 여기도 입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안양 관양이 이백칠십육 호가 예정되어 있어서요. 일반형으로 분양하는데 서울에서 분양하는 거는 동작구 수방사와 십이월에 대방동 군부지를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동작구 수방사가 바로 여기죠. 노량진 옆쪽이죠. 그 다음에 대방동 군부지, 요 두 개는 서울에서 분양하는 일반 분양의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큰 지도도 있죠. 네, 요게 이제 유월에 하는 아이들인데요. 동작구 수방사가 일반형, 파랑이 일반형, 그 다음에 나눔형, 안양 매곡이 나눔형이고 남양주 왕숙이 나눔형입니다. 그 다음에 고덕강일도 많이 기대를 하시는데요. 고덕강일은요, 토지 임대부입니다. 나눔형이고 토지 임대부라서요. 여러분들이 어, 토지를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건물만 여러분께 되는 거고요. 그래서 매월 매월 토지의 임대료를 한 사십만 원 가량을 납부를 해야 된다는 점. 예, 요거를 유념하시고 넣으셨으면 좋겠고요. 고덕 강일이 당첨 커트라인이, 저축 커트라인이 이천이백삼십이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공공분양은 저축 납입액 순으로 뽑는데 거의 서울에 당첨이 되시려면 동작구 수방사 같은 경우도 이천이백삼십이만 원 이상이어야 당첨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어, 저축액으로 당첨되시려면은 거의 마늘과 쑥을 먹고 이십 년을 부어야지 당첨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지역을 한번 쑥 보자면 남양주 왕숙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요거는 나눔형이었죠. 그 다음에 안양 매곡도 여러분, 어, 입지는 괜찮은데 나눔형입니다. 나중에 추후에 여기 월판선이 개통된다면 이제 월판선을 이용할 수 있겠죠. 일 호선하고 사 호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도보로 이용하기는 거리가 멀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월판선 안양종합운동장역이 예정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연환경이 좋겠죠. 뒤로가 좀 다 산이거든요. 그런 입지의 특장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많은 분들이 고덕강일 입지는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나눔형의 토지 임대부 분양으로 분양한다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네. 자, 동작구 수방사. 가장 많은 분들이 이걸 기다리죠. 네. 자, 위치 너무 좋죠. 어, 여의도가 완전히 가깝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여기 노량진 뉴타운으로요. 싹 다 개발이 되면은 여기가 다 신축밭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단지는요, 보시다시피 한강뷰까지, 공공분양인데 한강뷰까지 가능한 아파트 굉장히 귀하죠. 입지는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지도에서 이제 연하게 보이지만, 예, 사육신 역사공원까지 있어서 공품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오 구제곱 이십오 평으로만 분양을 하고요. 예상 분양가는 요 아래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바로 분양가일 거예요. 자, 사전 청약은요, 분양가는 요거는 예상이고요. 본 청약 시에 분양가가 확정이 됩니다. 이 말은 여러분 본 청약 시에 분양가가 올라갈 확률도 있다 이런 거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 청약하십시오. 자, 나눔형, 나눔형의 분양가가 여-, 어, 가장 쌉니다. 예, 이억대, 뭐 삼억대, 삼억대, 사억대, 오억대, 삼억대. 고덕강일은 서울인데 왜 이렇게 싸나? 예, 여러분 토지 임대부 주택이라 싼 겁니다. 별도로 토지 임대료 사십만 원 매월 꼬박꼬박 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자, 시세 차익을 온전히 내가 가질 수 있는 이 동작구 수방사 같은 경우는요, 예, 일반 예상 분양가가 이제 팔억 칠천이 나왔습니다. 어, 한때 사람들이 많이 분양가 예상하기를 칠억대로 예상을 해서 칠억대면 주변 시세 대비해서 어, 칠억의 로또다 이렇게 많이들 기대를 하셨는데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분양가가 예상 분양가가 굉장히 좀 올라간 상황입니다. 팔억도 아니고 후반대이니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 시세보다는 굉장히 매력 있는 가격이라 정말 많은 통장들이 들어올 거라 예상이 됩니다. 자, 호갱노노 지도를 한번 가서 보도록 할게요. 자, 요 자리예요. 네, 기가 막힌 한강뷰의 아파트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공품하죠. 약간의 단점이라면 여러분, 네, 일 호선, 이게 지상철이라서요. 지상철이 좀 보이죠. 약간의 소음도 있겠고요. 하지만 여러분, 지상철이 있다고 집값이 안 오르거나 그러지는 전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주변 시세로 가장 많이 비교하는 게 래미안 트윈파크입니다. 요 단지가 언제 입주를 했냐면요. 이십일 년도 입주를 해서 벌써 십삼 년 차입니다. 최근에는 실거래가가 십삼억 육천에 찍혀 있죠. 이 단지랑 이제 많이 비교들을 하시는데요. 자, 그래서 현재 네이버 부동산의 매물이 얼마 나와 있나 살펴를 봤더니 최저가 매물이 예, 보시다시피 십삼억, 십삼억, 그 다음에 최고가 매물은 십오억 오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평균은 매물이 한 십사억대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팔억 칠천으로 이제 추정 분양가가 나왔는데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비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래미안 트윈파크하고 비교했을 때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오억 이상의 로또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이 단지가 물론 이제 엘에이치가 지어서 뉴홈이라는 브랜드를 달고 나오겠지만 예, 굉장히 민간 래미안이란 브랜드보다는 조금 다소 아쉬움은 있지만 이 십삼 년이라는 연식의 차이가 있잖아요. 십삼 년 차 연식의 차이로 상품성은 우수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 또한 한강뷰 아파트잖아요. 한강뷰는요, 어, 래미안 트윈파크보다 더 잘 나올 수 있겠죠. 왜냐면 얘는 예, 유원 강변 아파트 조금 가리니까요. 그래서, 어, 입주하시고 나중에 매도하시는 시점에는 예, 오억 이상의 더 충분한 예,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는 단지라 정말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사전청약 일정입니다. 동작구 수방사. 예, 바로 내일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옵니다. 그래서 내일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면은요, 여러분들 공공분양은 소득과 자산 조건을 갖추셔야 됩니다. 공부할 게 훨씬 많고요. 서류도 꼼꼼히 챙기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이 단지 제 영상으로 한 방에 다 정리될 수 있도록 잘 청약 조건들, 소득 자산 조건들 제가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공급 유월 십구일에서 이십, 일반 공급 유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이일, 발표는 칠월 삼일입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이 단지를 기대하고 있을 겁니다. 꼼꼼히 여러분들 잘 준비하셔서 당첨되시기를 제가 응원 드리고요, 여러분. 아, 참고로 여러분 공공분양, 어, 추첨제도 물량이 생겼습니다. 그 기존에는 특별공급, 일반 공급으로만 뽑았는데 당연히 특별공급도 있고요. 일반 공급에 드디어 이제 추첨제 물량도 생겨서요. 그에 대한 자세한 안내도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열정로즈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더 풍성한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